이 무기가 사실이면 한국은 핵 보유국보다 무서운 나라다.
미국 군사 전문가의 발언이 전 세계에 충격을 주었습니다. 모든 나라가 한국 무기를 무시했지만 한국은 조용한 반전을 준비하고 있었죠. 한국이 아무도 모르게 개발한 이 무기의 정체, 도대체 무엇일까요? 어떻게 한국이 이런 반전을 만들 수 있었는지 바로 알아보겠습니다.
그날 새벽 세 시 제 휴대폰에 긴급 호출 메시지가 도착했습니다. 워싱턴 본부에서 보낸 암호화된 문서를 열어보니 우크라이나 동부의 러시아 탄약고가 흔적도 없이 사라졌다는 믿기 힘든 보고였어요. 위성 사진을 확인하는 순간 저는 눈을 의심했죠. 축구장 다섯 개 크기의 거대한 시설이 있던 자리에는 텅 빈 흙바닥만 남아 있었네요. 공습 경보도 울리지 않았고 레이더에 포착된 비행체도 전무했다는 현지 보고가 이어졌습니다. 폭발음을 들은 주민도 없었고 진동을 느낀 사람도 없었다는 게 더욱 기묘했어요. 삼십 년간 군사 분석관으로 일하면서 수많은 공격을 분석했지만 이런 형태는 정말 처음이었죠. 마치 누군가가 거대한 지우개로 지도를 깨끗이 지운 것 같았네요. 폭발 중심부에서는 설명할 수 없는 미확인 열원의 흔적만 발견되었습니다. 제 등줄기에 차가운 전율이 흘러내렸어요. 러시아는 즉각 나토의 비밀무기 공격이라고 외쳤지만 브뤼셀의 나토 사령부는 단호히 부인했습니다. 나토 대변인은 그런 무기는 존재하지 않으며 우리도 무슨 일이 일어났는지 모른다고 발표했죠. 펜타곤 긴급 브리핑이 소집되었고 각 부서의 전문가들이 하나둘 모여들기 시작했어요. 물리학자들은 이런 에너지 패턴은 알려진 어떤 폭발물로도 만들 수 없다고 고개를 저었네요. 화학무기 전문가들도 당황한 표정이었고 핵 전문가들조차 설명할 수 없다고 했습니다. 제 옆자리의 베테랑 분석관이 한숨을 쉬며 중얼거렸어요. 만약 이게 누군가의 새로운 무기라면 전쟁의 규칙이 완전히 바뀐 거라고 말이죠. 회의실 안의 공기는 무거웠고 모두의 표정에서 같은 불안감을 읽을 수 있었네요. 어딘가에 우리가 모르는 압도적인 힘이 존재한다는 사실이 서서히 현실로 다가오고 있었습니다. 그 순간 우리 모두는 미지의 공포 앞에 서 있었어요. 워싱턴, 브뤼셀, 모스크바, 베이징까지 전 세계 정보기관이 총동원되었습니다. 씨아이에이, 모사드, 에프에스비, 그리고 중국 국가안전부까지 각자의 데이터를 분석하기 시작했죠. 위성 궤도상의 모든 물체를 추적했지만 의심스러운 움직임은 포착되지 않았어요. 전자파 감지 시스템에도 이상 신호는 없었고 지진계에도 폭발의 진동조차 기록되지 않았네요. 제가 이끄는 분석팀은 이십사 시간 교대로 근무하며 모든 가능성을 검토했습니다.
극초음속 미사일, 레이저 무기, 심지어 소행성 충돌까지 시뮬레이션했지만 현장과 일치하는 결과는 나오지 않았죠. 궤적도 없고 추진 흔적도 없으며 방출된 전자파도 없다는 사실이 우리를 더욱 당황하게 만들었어요. 단 하나 남은 건 좌표 기반 정밀 타격의 결과뿐이었네요. 마치 누군가가 지구를 거대한 체스판처럼 보고 원하는 말만 정확히 제거한 것 같았습니다. 모든 분석이 막다른 길에 다다를 때마다 우리의 무력감은 더욱 커져만 갔죠. 엠아이티와 칼텍의 과학자들이 긴급 소집되어 현상을 분석했지만 그들도 답을 찾지 못했어요. 노벨상 수상자인 한 물리학자는 사십 년 연구, 인생에서 이런 현상은 처음이라며 당황했죠. 데이터를 아무리 분석해도 기존의 물리 법칙으로는 설명이 불가능했네요. 누군가가 지구의 군사기술 교과서를 완전히 새로 쓴 것 같다는 표현이 나왔습니다. 과학자들은 이것이 단순한 폭발이 아니라는 결론에 도달했어요. 물질의 순간적인 상태 변화 혹은 분자 구조의 재배열일 가능성을 제기했죠. 하지만 그런 기술이 현실에 존재한다는 것을 믿기는 어려웠습니다. 전 세계가 혼란에 빠졌고 각국은 서로를 의심하기 시작했네요. 우리는 보이지 않는 적 앞에서 완전히 무력했고 그 사실이 더욱 두려웠어요. 새로운 무기 패러다임의 존재만 확인되었을 뿐 그 정체는 여전히 미스터리였습니다. 현장 조사팀이 보내온 상세 보고서는 더욱 충격적이었습니다. 탄약고가 있던 자리에는 폭발의 흔적이 전혀 없었고 오히려 내부에서 붕괴한 듯한 양상을 보였죠. 금속 잔해들은 안으로 수축한 것처럼 뒤틀려 있었고 콘크리트는 가루가 되어 있었어요. 하지만 주변 지역에는 아무런 피해가 없었다는 점이 가장 이상했네요. 물리학자들이 며칠 밤을 새우며 분석했지만 알려진 어떤 무기로도 이런 결과를 만들 수 없다는 결론이었습니다. 폭발이 아니라 제어된 소멸, 누군가의 의도된 멈춤이라는 표현이 나왔어요. 잔해 속에서 발견된 금속 조각들은 극도의 열에 노출된 흔적을 보였지만 불에 탄 흔적은 없었죠. 마치 물질이 순간적으로 다른 상태로 변환된 것 같았네요. 한 전문가는 이것을 물리학의 새로운 장이라고 표현했습니다. 우리가 알던 파괴의 개념이 완전히 뒤집힌 순간이었어요. 씨엔엔은 이 현상을 신의 타격이라고 명명했고 전 세계 언론이 앞다투어 보도하기 시작했습니다. 종교계에서는 종말론적 해석이 나왔고 음모론자들은 외계인 개입설을 주장했죠. 하지만 과학자들은 이것이 분명 인간이 만든 기술이라고 확신했어요. 단지 우리가 모르는 누군가가 개발한 것일 뿐이라는 거였네요. 세상은 두려워했고 각국 정부는 비상대책회의를 소집했습니다. 만약 이런 무기가 실제로 존재한다면 그것은 인류가 한 번도 본 적 없는 수준의 기술이었어요. 기존의 방어 체계는 모두 무용지물이 될 것이고 군사 균형은 완전히 붕괴될 것이었죠. 펜타곤에서는 매일 브리핑이 이어졌지만 진전은 없었네요. 우리는 유령과 싸우고 있는 것 같았고 그 무력감이 모두를 짓누르고 있었습니다. 보이지 않는 위협 앞에서 세계 최강국들도 속수무책이었어요. 펜타곤 합참 회의실에서는 격렬한 토론이 벌어지고 있었습니다. 러시아 내부 결함설, 중국의 시험무기설, 이엠피 가능성까지 다양한 가설이 난무했죠. 육군 대장은 러시아의 자작극일 가능성을 제기했고 해군 제독은 중국의 새로운 잠수함 발사 무기를 의심했어요. 공군 참모총장은 우주 기반 무기 시스템의 가능성을 언급했네요. 하지만 각 가설마다 반박이 이어졌고 논쟁은 끝이 없었습니다. 씨아이에이 국장은 모든 정보원을 동원했지만 단서를 찾지 못했다고 보고했어요. 나사도 전 세계 통신을 감청했지만 의미 있는 정보는 없었죠. 국방장관이 테이블을 치며 답답함을 표현했을 때 회의실에는 무거운 침묵이 흘렀네요. 서로가 서로를 의심하는 분위기 속에서 진실은 더욱 멀어져만 갔습니다. 세계 최강의 정보력을 자랑하는 미국도 이 미스터리 앞에서는 장님이었어요. 회의가 막바지에 이르렀을 때 누군가가 피식 웃으며 농담을 던졌습니다. 설마 그 작은 나라, 한국이 이런 걸 만들었을 리는 없겠지 하고 말이죠. 회의장에는 웃음이 터져 나왔고 모두가 그 가능성을 일축했어요. 반도체나 만드는 나라가 이런 첨단 무기를 개발할 리 없다는 게 일반적인 견해였네요. 하지만 제 머릿속에는 묘한 생각이 떠올랐습니다. 그 작은 나라가 아니라면 도대체 누가 이런 기술을 가지고 있단 말인가 하는 의문이었죠. 회의가 끝난 후에도 그 생각은 제 머리를 떠나지 않았어요. 동료들과 복도에서 나눈 대화에서도 비슷한 의구심을 느꼈네요. 우리가 너무 오만했던 것은 아닐까, 작은 나라들을 과소평가한 것은 아닐까 하는 반성이 들었습니다. 하지만 아직은 그저 막연한 추측일 뿐이었어요. 두 달 후 저는 민간 기술협력조사단 자격으로 한국에 방문하게 되었습니다. 인천공항에 도착했을 때 작고 조용했지만 묘한 질서감이 느껴졌어요. 공항에서부터 첨단 기술의 흔적들이 자연스럽게 녹아 있었고 모든 것이 효율적으로 움직이고 있었죠. 서울 외곽의 연구단지로 향하는 길에 산 아래 거대한 돔 형태의 시험장이 보였네요. 민간 위성 항법 시스템 연구소라고 들었지만 보안 수준은 미국 극비 시설과 맞먹었습니다. 여러 단계의 생체 인증을 거쳐 내부로 들어갔을 때 예상과 전혀 다른 광경이 펼쳐졌어요. 거대한 전자지도 위에 수천 개의 점들이 실시간으로 빛나고 있었죠. 지구 전역을 실시간으로 추적하는 좌표망이라는 설명에 저는 숨이 멎었네요. 지피에스의 개량형이냐는 제 질문에 연구원은 조금 다르다며 의미심장하게 웃었습니다. 우리는 공존을 위해 설계했다는 그의 말이 계속 귓가에 맴돌았어요. 야외 실험장에서의 시연은 제 인생 최고의 충격이었습니다. 작은 표적 드론이 수 킬로미터 상공을 비행하다가 아무런 폭발음 없이 순간적으로 사라졌어요.
연구원이 태블릿을 조작하는 것만으로 그런 일이 가능했죠. 폭발로 파괴하는 것이 아니라 단지 멈추게 할 뿐이라는 설명이 이어졌네요. 제가 이 기술이 전쟁에 사용된다면 어떻게 되느냐고 묻자 그는 잠시 침묵했습니다. 그리고는 조용히 대답했어요. 전쟁이 멈출 것이라고 말이죠. 시연이 끝난 후 저는 한동안 말을 잇지 못했네요. 우리가 무시했던 이 작은 나라가 세계를 바꿀 기술을 가지고 있었던 것입니다. 한국의 깃발은 어디에도 보이지 않았지만 그들의 존재감은 압도적이었어요. 우크라이나에서 일어난 일의 주인공이 사실 한국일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들기 시작했습니다. 한국 방문 며칠 뒤 우크라이나 전선에서 놀라운 일이 벌어졌습니다. 러시아 전차부대가 대규모로 전진하던 중 선두 전차가 갑자기 멈춰섰어요. 폭발도 없었고 공격의 흔적도 없었는데 엔진이 꺼지고 모든 시스템이 정지했죠. 뒤따르던 전차들도 같은 지점에 도달하자마자 하나둘 멈춰섰네요. 러시아군은 당황했고 우크라이나 병사들은 믿을 수 없다는 표정으로 지켜봤습니다. 하늘이 우리를 지켰다는 우크라이나 병사들의 환호성이 들렸어요. 전차 안에 러시아군은 무사했지만 장비는 완전히 무력화되었죠. 그들은 공포에 질려 전차를 버리고 후퇴하기 시작했네요. 이 소식은 즉시 전 세계로 퍼져나갔고 모두가 경악했습니다. 보이지 않는 누군가가 전장을 통제하고 있다는 것이 명백해졌어요. 씨엔엔은 긴급 속보로 이 사건을 보도하며 이건 전쟁이 아니라 삭제라고 표현했습니다. 군사 전문가들은 이런 형태의 공격은 역사상 전례가 없다고 평가했죠. 러시아는 서방의 신무기라고 주장했지만 나토는 여전히 부인했어요. 제 머릿속은 이것이 한국의 기술이라는 생각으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펜타곤에서도 이제는 한국 가능성을 진지하게 검토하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공식적으로는 여전히 미스터리였고 추측만 난무했어요. 전선의 상황은 극적으로 변했고 러시아군은 더 이상 진격하지 못했죠. 우크라이나는 숨 쉴 여유를 얻었고 민간인들은 안도의 한숨을 쉬었네요. 하늘의 수호자가 누구인지는 몰라도 그들에게 감사했습니다. 전쟁의 양상이 완전히 바뀌는 순간이었어요. 뉴욕, 런던, 모스크바에서 동시에 기자회견이 열렸습니다. 미국은 우리는 관여하지 않았다고 강조했고 중국은 나토의 실험이라고 주장했죠. 러시아는 미국의 신형 무기라고 목소리를 높였어요. 각국은 서로를 비난했지만 아무도 진짜 답을 알지 못했네요.
유럽연합은 조심스럽게 중립을 지켰고 일본은 침묵했습니다. 언론들은 온갖 추측 기사를 쏟아냈지만 진실에는 가까워지지 못했어요. 만약 그 기술이 진짜라면 누가 가진 거냐는 질문이 모두의 입에 오르내렸죠. 세상은 불안해했고 주식시장은 요동쳤네요. 각국 정보기관들은 필사적으로 단서를 찾았지만 여전히 미궁 속이었습니다. 보이지 않는 힘에 대한 공포가 전 세계를 감싸고 있었어요. 비공식 채널에서는 더 많은 추측이 오갔습니다. 이스라엘의 신기술이라는 설, 인도의 비밀 프로젝트라는 주장도 나왔죠. 심지어 민간 기업이 개발한 기술이라는 황당한 이야기까지 나왔어요. 하지만 저는 한국에서 본 것을 잊을 수 없었네요. 보고서에는 쓰지 못했지만 제 직감은 확실했습니다. 한국이 세계를 놀라게 할 무언가를 준비하고 있다는 것을 알았죠. 동료들 중 일부도 비슷한 생각을 하기 시작했어요. 우리가 너무 오만했고 작은 나라들을 과소평가했다는 반성이 나왔네요. 진실이 밝혀지는 것은 시간 문제였습니다. 그리고 그날은 예상보다 빨리 찾아왔어요. 뉴욕 유엔 본부에서 긴급 안보리가 소집되었을 때 분위기는 극도로 긴장되어 있었습니다. 러시아 대표가 나토가 우리를 공격했다고 격양된 목소리로 항의했어요. 미국 대표는 증거를 대라며 맞받아쳤고 중국은 중재를 시도했죠. 유럽 대표단은 조심스럽게 침묵을 지켰네요. 회의가 교착 상태에 빠졌을 때 그동안 조용히 앉아있던 한국 대표가 천천히 자리에서 일어났습니다. 모든 시선이 그에게 쏠렸고 회의장은 순간 고요해졌어요. 그는 차분한 목소리로 말하기 시작했죠. 이제는 더 이상 숨기지 않겠다고, 진실을 밝힐 때가 왔다고 선언했네요. 대형 스크린에 준비된 영상이 재생되기 시작했습니다. 모두가 숨을 죽이고 화면을 응시했어요. 영상에는 우크라이나 전장에서 러시아 병참선이 사라지는 장면이 담겨 있었습니다. 그리고 화면 하단에 자막이 떴어요. 세계 최초 자율 정밀 타격 시스템 천무 삼 점 영, 그리고 대한민국이라는 이름이 선명하게 나타났죠. 회의장은 완전히 얼어붙었고 충격에 빠진 각국 대표들의 표정이 카메라에 잡혔네요. 미국과 러시아 대표는 믿을 수 없다는 표정이었고 중국 대표도 당황한 기색이 역력했습니다. 그 작은 나라가 이런 기술을 개발했다는 사실을 받아들이기 힘들어했어요. 한국 대표는 담담하게 설명을 이어갔네요. 이 기술은 오직 평화를 위해 사용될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세계가 한순간에 태도를 바꾸는 것을 목격했어요. 정답이 한국이었다는 충격적 반전에 모두가 말을 잃었죠. 한국 대표가 천무 삼 점 영의 본질을 설명하기 시작했습니다. 우리는 파괴가 아닌 제어를 선택했다는 철학적 선언이 인상적이었어요. 이것은 단순한 미사일이 아니라 케이피에스 위성망과 연동된 지능형 정밀 무기 체계라고 설명했죠. 실시간으로 좌표를 추적하고 수정하며 목표물을 선택적으로 무력화할 수 있다고 했네요. 폭발 대신 정밀 억제를 택한 이유는 인명피해를 최소화하기 위해서였습니다. 심지어 적군의 생명도 소중하게 여긴다는 설명에 많은 이들이 감동했어요. 양자 컴퓨터와 인공지능이 결합되어 순간적인 판단이 가능하다고 했죠. 민간인과 군사 목표물을 정확히 구별하는 알고리즘의 정확도는 구십구 점 구 퍼센트라고 강조했네요. 우리는 싸우지 않고 멈춘다는 그의 말이 회의장에 울려 퍼졌습니다. 기술력과 철학이 결합된 새로운 패러다임의 탄생이었어요. 더 놀라운 것은 이 기술의 운영 원칙이었습니다. 천무 시스템은 선제 공격용이 아니라 방어와 억제용으로만 작동한다고 했어요. 공격자의 의도를 분석하여 실제 위협이 될 때만 개입한다는 설명이었죠. 무고한 생명을 지키는 것이 최우선 목표라고 강조했네요. 기술 개발 과정에서 수많은 윤리적 고민을 거쳤다는 이야기도 들려주었습니다. 과학자들과 철학자들이 함께 고민하며 만든 결과물이라고 했어요. 파괴의 경쟁에서 벗어나 보호의 기술을 추구했다는 그의 설명에 많은 이들이 고개를 끄덕였죠. 이것은 전쟁을 위한 무기가 아니라 전쟁을 멈추기 위한 도구라는 선언이 감동적이었네요. 한국이 제시한 것은 단순한 기술이 아니라 새로운 평화의 비전이었습니다. 회의장 곳곳에서 감탄사가 흘러나왔어요. 미국 대표가 떨리는 목소리로 물었습니다. 사십 년 동안 우리가 못한 걸 어떻게 당신들이 한 거냐고 말이죠. 한국 대표는 미소를 지으며 대답했어요. 우리는 빠르지도 늦지도 않았고 단지 다른 길을 갔을 뿐이라고 했네요. 남들이 파괴력을 키울 때 우리는 제어력을 연구했다는 설명이 이어졌습니다. 작은 나라이기에 다른 선택이 필요했다고 겸손하게 말했죠. 러시아 대표는 여전히 믿기 어렵다는 표정이었지만 더는 반박하지 못했어요. 중국 대표도 복잡한 심경을 감추지 못했네요. 그동안 무시했던 나라가 게임 체인저가 되었다는 현실을 받아들이기 힘들어했습니다. 회의장은 한동안 침묵에 잠겼고 역사의 전환점을 목격하고 있었어요. 씨엔엔은 즉시 헤드라인을 바꿨습니다. 세상을 바꾼 나라, 한국이라는 제목이 전 세계로 송출되었죠. 비비씨는 동양의 기적이라고 보도했고 르몽드는 평화의 수호자라고 칭송했어요. 월스트리트 저널은 조용한 혁명이라는 표현을 사용했네요. 각국 정부는 긴급 대책 회의를 소집했고 한국과의 관계를 재검토하기 시작했습니다. 미국은 한국과의 동맹을 더욱 강화하겠다고 발표했어요. 중국도 한국과의 대화 채널을 확대하기로 했죠. 작은 나라들은 희망을 보았고 강대국들은 겸손을 배웠네요. 세계 질서가 하룻밤 사이에 재편되는 순간이었습니다. 기술력과 겸손함이 만들어낸 진정한 소프트 파워의 위력을 모두가 실감했어요. 유엔 발표 이틀 뒤 러시아가 보복 공격을 시도했습니다. 수십 발의 미사일을 우크라이나로 발사했지만 놀라운 일이 벌어졌어요. 미사일들이 목표 지점에 도달하기 전 하나씩 궤도를 잃고 바다로 떨어지기 시작했죠. 폭발도 없었고 요격 미사일도 보이지 않았네요. 마치 보이지 않는 손이 부드럽게 방향을 틀어준 것처럼 자연스러웠습니다. 러시아군 사령부는 당황했고 더 이상의 공격을 중단했어요. 이번에는 모두가 알았죠. 한국이 막았다는 것을 말이에요. 실전에서 천무 시스템의 능력이 완벽하게 증명되는 순간이었네요. 하늘은 조용했지만 세상은 그 의미를 깨달았습니다. 의심하던 이들도 이제는 인정할 수밖에 없었어요. 전 세계가 이 장면을 실시간으로 목격했습니다. 위성 영상에는 미사일들이 마치 춤을 추듯 방향을 바꾸는 모습이 담겨 있었어요. 군사 전문가들은 이런 정밀한 제어는 불가능하다고 여겼던 기술이라며 경탄했죠. 러시아도 더 이상 부인하지 못했고 천무 시스템의 존재를 인정했네요. 우크라이나 대통령은 한국에 공식 감사를 표했습니다. 유럽 각국도 한국의 평화 기여를 높이 평가했어요. 미국 국방부는 새로운 방어 전략을 수립하기 시작했죠. 중국도 한국과의 기술 협력을 모색하기 시작했네요. 세상은 울었고 전쟁의 시대가 끝나가고 있음을 느꼈습니다. 실전 검증으로 모든 의심이 해소되고 전 세계가 경외감에 빠졌어요. 유엔 특별회의가 다시 소집되었을 때 분위기는 완전히 달라져 있었습니다. 한국 대표가 중앙연단에 섰고 각국 대표들은 경청했어요. 그는 새로운 제안을 했죠. 천무 시스템을 유엔 평화유지 활동에 무상으로 지원하겠다는 내용이었네요. 단, 오직 민간인 보호와 방어 목적으로만 사용한다는 조건을 분명히 했습니다. 우리는 더 이상 파괴로 싸우지 않는다는 선언이 감동적이었어요. 이 무기는 전쟁을 멈추기 위한 도구라는 철학을 다시 한번 강조했죠. 기술 이전은 하지 않지만 모든 작전은 유엔과 협의한다고 약속했네요. 사용 기록을 투명하게 공개하겠다는 제안도 포함되었습니다. 각국 대표들은 하나둘 지지 의사를 표명하기 시작했어요. 만장일치로 결의안이 통과되었을 때 회의장에는 우레 같은 박수가 터져나왔습니다. 한국 대표는 마지막으로 한마디를 덧붙였어요. 기술은 지배의 도구가 아니라 공존의 수단이 되어야 한다고 말이죠. 인류는 이제 함께 살아가는 법을 배워야 한다고 강조했네요. 많은 대표들이 눈시울을 붉혔고 일부는 기립박수를 보냈습니다. 저는 방청석에서 이 역사적 순간을 지켜보며 가슴이 벅차올랐어요. 보고서의 마지막 줄에 이렇게 적었네요. 세상을 지킨 것은 폭발이 아니라 제어였고 진정한 평화는 힘이 아니라 지혜에서 나온다고 말이죠. 창밖의 평화로운 뉴욕 풍경이 그 어느 때보다 소중하게 느껴졌습니다. 기술과 철학, 그리고 감동이 하나로 어우러진 완벽한 순간이었어요.
한국 무기에 대한 이번 이야기 어떠셨나요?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감동속삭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